예, baby, baby, baby. 하, 원큐에 이걸 다 먹나? 봤어요? 이런 경우? 바로 여기 있습니다. Right now. 클립 다 빨리. <laughs> 클립 따줘, 빨리. 이게 바로 선 넘는 득템이라고요. 아하! 왕이 좀 안 나오긴 했는데 사실 빙이랑 지금 통화 중이냐고? 아닌데요? 깜짝이야. 통화 중이냐고 좀 깜짝 놀랐어. 아, 진짜? 아, 나 클립 막아놓은 거 안 풀었어? 아, 못 살겠다 진짜. 어쩐지 요새 사람들이 클립을 안 따더라고. 아, 이거 어떻게 풀더라?